다시 다시. 짜잔! <laughs> 야, 씨, 잠깐만. 야! 플레이스테이션 47 뭐야! 아니, 잠깐만! 야! 야, 플레이스테이션 47 뭐야, 이거! 네? 아니, 이거 아니잖아! 이거 뭐야! 아니, 47 이거.
이 정도면 47 운명의 숫자인데.
아니, 이게. <laughs> 아니, 이게, 잠깐만, 이게. 아니, 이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면은, 이게 47이 그거거든요? 47이 옛날에 제가 레식 대회를 나간 적이 있는데 그 유튜브 다시 보기 조회수가 47이 나왔거든요?
하엘리야 기다리고 있었다.
레식고 레식고.
<laughs> 사상 초유로 47이라는 조회수가 나왔거든요?
47 원정대가 올해 엘지를 싹쓸이 해갑니다.
다시 보기 조회수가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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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토막이 나와버렸는데, 아니 그래서 47이 약간 밈이 됐거든요. 근데 이게 뭐라? 플레이스테이션이 47이나 뜨네? 근데 플레이 세션이 뭐야, 근데? 플레이 세션이 뭐지? 아니 47 결사단 뭐야?
47 결사단은 아직 굳건하다 크크.
아, 킨 횟수예요? 횟수? <laughs> 그러면 내가 정확히 47번 <laughs> 킨 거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야, 어떻게 이게 47이 딱 나와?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말이 돼요? 잠깐만. 이게 말이 돼요? 그럴 수가 있어? 이게 말이 돼? 아니 진짜 레전드네? 레전드네. 그냥 레전드? 맙소사. 이게 아니 어떻게, 아니 진짜 운명인가? 일부러 맞추라 해도 힘들겠는데. 그니까 아니 난 스팀 recap이 있는 것도 지금 처음 알음. 얘니 에? 어떻게 이래? 이게 뭐야? 아니 나 약간 충격 먹음. 이게 진짜예요? <laughs> 이게 진짜예요? 아니 개소름 돋네. 엘리 다시 보기 전에 보여드릴까요 진짜? 엘강분 다 썼다고 개웃기네.
우연치 슬람 먹자콘이랑 엘강분콘 레식 띄울 때 다 썼다.
아니 47 결사단 뭐야? 아니 진짜 이게 제가 방송에서 자랑을 하는 말은 아니긴 한데, 아니 진짜 개웃겨가지고 제가 어제 진지하게 제 방송 제 피드백을 하면서 자가 피드백을 하면서 이게 개웃긴 거야.
그렇게 됐다 엘리야 드득.
아니 이게 막 롤하고 메이플하고 뭐 공포게임하고 아니면 뭐 2주년 하고 막 이게 몇백 회는 나오잖아요? 근데 개웃긴 게 심지어 말 한마디도 안 하는 방송도 300회는 나오는데 진짜 개웃긴 게 시즈킹 스크림 4일차 다시 보기 14시간 38분짜리인데 조회수 47이야. <laughs> 말 한마디도 안 하는 방송이 357회인데.
아니 근데 레식에 궁이랑 스킬이랑 이동기만 있었어도 궁 맞았음.
자, 자,
먼지 날리는 방에서 총 맞고 죽는데.
아니, 아니,